안녕하세요, MOTANAM입니다. 오늘은 화창한 주말 날씨라 제가 야외 활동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올린 영상이 등산이랑 라이딩인데 이걸 보신 지인분들이 등산은 아, 너무 험해서 엄두가 안 난다, 라이딩은 장비가 없어서 엄두가 안 난다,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 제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자전거를 타고 어, 산을 다니는지 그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와, 가을이라 이제 코스모스가 피어 있네요. 길가에 이렇게 피어 있는 코스모스 모습이 굉장히 단아합니다. 이뻐요. 저는 보통 주말에 점심때쯤에서 밖으로 나오는데 이유는 점심을 먹으러 가기 위해서예요.
쭈빼기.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다 보면 동네 근처에 맛집들을 좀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맛집을 찾아갑니다. 맛집을 차를 가지고 다니시면 주말에 차가 굉장히 많이 밀리는데 자전거를 타시면 차 밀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돼서 맛집 찾아다니는 데는 자전거만큼 좋은 교통수단이 없습니다. 저는 통과 의례처럼 지나야 하는 안양천 합수부에 왔습니다. 여기서 좌회전해서 갈 거예요. 제가 오늘 갈 곳은 근교에, 근처에 있는 개화산을 갈 거거든요. 그쪽으로 가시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이 블랙캣 생활자전거를 갖고 나온 이유는 로드 자전거는 cleat shoes를 신어야 돼서 자전거를 놓고 어딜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가까운 뭐 카페나 식당 정도는 들릴 수 있지만 그 근처를 구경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집 근처에서 다닐 때는 이렇게 생활자전거를 타고 일반 슈즈를 신고 다닙니다.
그리고 로드바이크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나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 거치해 놓기가 좀 불안한 감이 있어요. 근데 이런 생활 자전거는 이 락을 해놓고 가시면은 어지간하면은 집어가지 않습니다. 무게도 무겁고 그렇기 때문에 잘 안 가져가니까 이걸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로드사이클은 그래서 멀리 가고 싶을 때 운동 삼아서 멀리 가고 싶거나 아니면은 뭐 목적지가 있을 경우에는 로드바이크를 꺼내서 가는 편이고요. 그냥 막 돌아다닐 때는 생활 자전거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생활 자전거 없으신 분들은 서울 같은 경우엔 따릉이가 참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따릉이 타시고 다니시면은 더 편리합니다. 이렇게 한강 자전거 라이딩은 언제나 이렇게 시야를 팍 트이게 해서 가슴을 상큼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십일월 중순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이 지금 막 땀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요즘에 진짜 라이딩하기 되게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여기 방화대교 정도 오시면 한강변에 이렇게 야외 클라임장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클라임들 즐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클라임 되게 재밌어요. 방화대교 여기 지나시면 이렇게 한강 강서 일 호점이라고 미니스탑이 있는데, 여기 나가시면 그 토끼굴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나가셔야지 개화산 쪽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이쪽 방향은 공사장도 좀 있고 이렇게 폐기물장도 있고 그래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덤프트럭이나 이런 화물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여기 지나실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길도 험해요. 공사 현장을 지나왔더니 바퀴가 완전히 다 진흙 투성이가 됐어요.
무슨 그랩을 타는 것 같습니다. 이 길을 오시다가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은 개화산 쪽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길이 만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쭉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꺾어서 여기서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냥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개화산 입구가 나와요. 여기 약 잠깐 언덕길인데 저 위에다가 세울 거니까 금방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릉이 갖고 오신 분들도 많아요. 여기 이렇게 세우시면 되거든요. 개화산 입구 쪽에 왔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다가 자전거를 세워놔야 돼서 세울 수 있는 데를 좀 찾아볼게요. 네, 저는 이제 숲에다가 자전거를 잘 숨겨놓고 이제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서울 근교가 아니라 여긴 인서울이죠. 여기는 방화동 쪽에 있는 개화산이고요. 이 서울에 있는 산도 굉장히 이 낮은 산들도 경치도 좋고 등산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등산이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험한 산을 시작하시기보다는 이렇게 집 근처에 둘러보시면은 산 하나쯤은 있어요. 그런 산부터 다니시면은 어, 좀 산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줄어드실 거예요. 그러면 조금씩 어, 난이도가 높은 데로 옮겨 다니면서 다녀보시면 산의 매력에 빠지실 수 있을 겁니다. Nope. 이 나무 가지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 굉장히 포근합니다. 아, 이때만 진짜 느끼실 수 있는 느낌이실 거예요. 이렇게 개화산은 개화 이 산 공원 둘레로 이렇게 산이 조성이 돼 있어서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다니시는 구간이 많습니다. 저는 강서 둘레길로 해서 약사사 쪽 방향으로 이 언덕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개화산은 산 전체가 공원처럼 조성이 돼 있어서 등산로도 이렇게 잘 깔려 있고 데크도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저쪽 위쪽에 올라가 보시면 데크길이 진짜 예술입니다.
개화산 중턱까지 올라왔는데요. 여기 중턱까지 오시면 약사사라고 절이 있어요. 그 절 길과 만나게 되는데 거기 길이랑 합쳐졌다가 이 약사사 입구에서 다시 등산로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그곳으로 빠지시면 돼요. 약사사 초입에 오시면 이렇게 길이 잘 돼 있고요. 지금 정면에서 보시는 게 입구인데 오른쪽으로 저기 그 가시는 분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쪽으로 빠지는 겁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개화산 전망대 쪽으로 가실 수 있어요. 길을 따라서 쭉 오다 보시면 이렇게 계단이 나오고요. 계단 끝에 오시면 이렇게 공터가 나오는데 헬기장이에요. 이런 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가시면 한강도 조망하실 수 있는데 어차피 제가 가시는, 가는 방향으로 가시다 보면 한강을 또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올라오시다 보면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 강서 둘레길 일 코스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정자 같은 게 보이는데 그 옆에 계단이 있어요. 그 계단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계단을 넘어오시면 이렇게 다시 내리막이 나오는데 내리막 나왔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다시 또 내려가다 보면 오르막이 또 나옵니다. 그때 다시 기쁨을 누리시면 됩니다.
뭔 개소리야!
요런 공간은 진짜 굉장히 쉬시기 굉장히 좋으신 공간 같아요. 뭐 물 한 잔 먹고 가기도 좋고 간단히 보급하고 가기도 좋고 괜찮은 공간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숨어 있습니다.